자, 하나님 말씀 봅니다. 에스겔 9장 1절에서 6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아오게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 길로부터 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제단 곁에 서더라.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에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그랬습니다. 내 성소에서 뭐가 시작되는가? 회개가 시작돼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쭉 넘어가서 원인 없는 심판이 없습니다. 그 동방 정교의 예배당에 들어가면 온갖 성화 성상이 가득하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당에 들어왔다기보다는 무당집에 왔다는 느낌이 더 강합니다. 심지어는 불가리아의 수도인 소피아의 한 예배당 꼭대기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림이 있는데 아버지가 생각나는 그림이 아니라 할아버지를 그려넣었어요. 할아버지가 생각나는 그림이라고 합니다. 모세도 하나님 얼굴을 보지 못하고 등만 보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독교가 변질되고 미신화되니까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고 참으시다가 인내심에 극에 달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그러잖아요. 내가 지금까지 참았거든. 내가 지금까지 참았거든. 너 더 이상 안 되는 거야. 한 번만 더 봐. 더 여기서 더 하면 내가 끝장이야. 이런 말 우리가 하는 거 맞죠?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동방 종교가 이슬람에 눌렸습니다. 지금까지도 눌려 있고 에스겔 9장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장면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무자비하게 예루살렘의 어른부터 아이들까지 다 죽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자도 죽이라고 했고 도무지 긍휼을 베풀지 말고 심판하라고 여섯 천사를 통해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심판은 원인 없는 심판이 아니고 에스겔 8장의 원인이 나타나 있으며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라고 솔로몬이 지은 그 성전에서 아하스 왕이 성전 북편에 투기의 우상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아하스 왕이 시리아의 다메섹에 가서 우상이 있는 것을 보고 멋있다고 생각해서 별것도 아닌 게 멋있어. 왜 우상이 멋있냐고. 망하려면 쓸데없는 것에 대해서 거기에 목숨을 걸어요. 우리는 어떻든 간에 예수님이 가장 멋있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한다. 어떻든 철저하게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신본주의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 우상 섬기는 게 뭐가 멋있냐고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예루살렘 성전 북편에 세웠습니다. 또 이스라엘 장로들은 지난주에 살펴봤습니다. 담에 구멍을 뚫어서 밀실을 만들고 밀실 사면에 우상 그림을 그려놓고 향을 피우면서 우상을 숭배해. 성전에다. 성전에. 그리고 여자들은 담무스라는 미소년, 담무스라고 하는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는 신을 위해서 애곡을 합니다. 애고 애고 애고. 제사장 25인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여호와의 전을 등지고 동방 태양을 향해서 경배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심판하신 원인이었어요. 내가 지금 뭐 별 볼일 없고, 내가 많이 못 배웠고, 내가 뭐 많은 걸 가지고 있, 이게 여러분 걱정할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가, 이게 걱정이 돼야 돼. 알았습니까? 알았습니까? 내가 믿음 안에 똑바로 서 있는가? 정말 이 말씀대로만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이 정말 별별 없는 나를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이슬람 세력을 통해서 동방 정교를 심판하신 원인과 다를 바가 없는데 누가복음 13장 4절 5절을 보면, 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심판하신 하나님이 예루살렘의 죄가 21세기 대한민국의 죄가 더 크다고 하시는 줄 아니라는 거예요. 회개치 않으면 누구라도 망한다는. 그러니까 내 성소에 시작할 때 회개가 어디서부터 시작돼야 되는가? 내 성소에서부터 시작돼야 돼. 회개가 누구로부터 시작돼야 돼? 목사로부터 시작돼야 되고, 장로로부터 시작돼야 되고, 권사들로부터 시작돼야 되고, 교회 중직자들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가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 특새를 하면서 우리가 깨달은 것은 회개영이면 하나님 내가 잘못했다면 용서해줘. 뭐 잘못한 거 많지만 못 깨달으니까 용서해달라고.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으면 누구라도 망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겔 9장은 세 가지 진리를 명백하게 증거해 주고 있는데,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심판자고 구원자다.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죄가 관영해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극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관할하는 선사들 불러 내셨는데 1절 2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아오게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 길로부터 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제단 곁에 서더라.
예, 천사 여섯이 나오는데 손에 죽이는 무기를 갖고 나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장자를 죽이는 재앙을 내릴 때도 천사 하나를 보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는 불과 유황을 보낼 때는 천사 둘을 보냈, 우리가 아시죠? 그러나 예루살렘을 심판하실 때는 천사 여섯을 보냈습니다. 이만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죄를 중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진노가 컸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여섯 천사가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살육을 합니다. 남자 여자 구분하지 않고 모두 죽입니다. 긍휼을 베풀지 말고 죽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8절 에스겔 9장 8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칠 때에 내가 홀로 있었는지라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두 멸하려 하시나이까.
네, 에스겔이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홀로 엎드려서 부르짖어서 기도합니다. 아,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이스라엘 남은 자까지 다 멸하시나이까. 하나님 아니 되옵니다 이거죠. 9장 2절에 보면 여섯 천사 중 하나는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다고 그랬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여섯 사람 중에 한 사람인지 아니면 여섯 천사 외에 여섯 천사를 대표하는 일곱 번째 한 사람인지 정확하지 않지만 대부분의 성경 해석가들은 여섯 명 천사는 죽이는 기계를 잡았다고 그랬고 또 여섯 천사의 대장으로서 한 존재, 즉 일곱 번째 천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일곱 번째 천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에 보면 그 천사를 말하는 존재는 대부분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에스겔 9장과 동일한 비전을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 7장인데 다른 천사가 나와서 14만 4천 명의 이마에 인을 치고 인 맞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고 구원을 받는다는 내용인데, 자, 14만 4천의 이마에 인을 치는 한 천사는 누군가? 자, 요한계시록 7장 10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아멘. 큰 소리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이렇게 구원받는 사람이 찬송하는 것을 보면 다른 한 천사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시고 예수 믿는 사람 부활하여 영생을 얻게 되고 인간은 죽음으로 끝이 아니라는 거 우리가 누누이 강조하고 또 강조합니다. 에스겔 9장에 예수님은 구원자이지만 예루살렘의 심판은 하는 심판자의 우두머리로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을 머리로 나타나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것. 요한복음 5장 22절을 읽어주십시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아멘. 누구에게 맡기셨다고요?
아들 예수님께 맡겼습니다. 사람, 나라, 세상을 심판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모두 맡기셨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8절 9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아멘. 그러니까 6명의 천사들이 기계를 가지고 사람들을 죽입니다. 그러나 일곱 번째 천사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심판도 하시지만 심판 중에도 예루살렘의 죄를 탄식하고 우는 사람들에게 이마에 인을 치시면서 구원하는 구원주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고 여전히 죄가 관영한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내가 믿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심판하지 아니고 나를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자, 예수 그리스도는 또 자기 백성을 주목하고 계시는데 <clears throat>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압니다. 디모데후서 2장 19절을 읽어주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아멘. 예, 그렇죠. 자기 백성을 아신다 그랬습니다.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10장 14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압니다. 그죠? 예수님이 나를 알고 나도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거예요. 에스겔 시대 사람들은 종교심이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장로들은 열심히 우상을 섬겼고 제사장들도 동방태양을 섬겼고 여자들도 담부스를 위해서 애곡을 합니다. 왕들도 다메섹의 우상을 데려다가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종교적인 열심은 있었지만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백성도 우상 숭배를 광범위하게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이 믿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선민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러나 여전히 우상 숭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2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참된 신앙이 아니라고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렇게 됐느냐고 탄식하며 우는 사람을 예수님이 다 보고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정말 믿음 안에 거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라고 예수 외에는 없다. 알았습니까? 예수 외에는 없다. 나는 예수님만 섬기는 사람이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해야 돼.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알았죠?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래서 누가 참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고 누가 위선적인 우상숭배자임을 하나님이 너무나 잘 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 아시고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마에 인치시고 심판이 임하지 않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있는 참된 백성은 그 당시에 정치적인 환경을 바꿀 힘이 없었습니다. 종교적인 분위기를 바꿀 능력이 없었어요.
저거 아닌데 이렇게 얘기를 해도 바꿀 수가 없었어요. 우상숭배와 배교를 어떻게 뒤덮여볼 능력이 없었습니다. 이 당시 예루살렘의 가증한 죄로 인해서 탄식하며 울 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로 믿어야 된다고 탄식하며 우는 사람들 있었지만 어떻게 뒤집을 힘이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교회가 또 십자가가 많이 있다고 하는데 전 세계가 그렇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조금만 나가면 예수 믿으면 지금도 여전히 굉장하게 못 믿게 하고 또 목사들이 우리나라처럼 많지가 않대요. 세계는. 우리나라는 목사들이 그냥 밟힐 정도로 많다고 그러지 지금은 신학교가 많이 어렵다고 그럽니다. 왜? 잘 안 가기 때문에. 자, 어떻든 우리는 정말 우리가 이렇게 믿음 생활하고 성도가 많다고 해도 지금 세상이 그 어마어마한 거대한 세력에 맞대어 바꿀 능력이 없어요. 사람들이 지금 뭐 예수 믿는다 그거 하나만으로도 막 신경질 내고 그러는데 그걸 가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런 바꿀 능력은 없지만 이런 현실 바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탄식하며 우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이 나라의 민족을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이 나라의 민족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울 뿐이지 힘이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앉아서 기도하고 성령의 역사를 위해서 간구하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이 로마 제국을 무너뜨릴 때도 무엇으로 무너뜨렸는가? 로마의 멸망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진이 일어나서 망하게 되었습니다. 지진이 일어나서 땅이 갈라지고 건축물들이 땅속에 파묻히게 되었어요. 지금도 티니키니에서 투르키니에 하여튼 지진이 발생한 걸 보면 진짜 어쩌면 어마어마한, 그걸 보면서 우리는 아, 하나님의 심판이 머지않았구나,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저것도 무슨 망할 짓을 했지 그러면 안 돼요. 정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조심해야지. 우리가 나라 민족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내가 힘이 무슨 힘이 있어서 내가 저 어마어마한 사람들을 건들 수가 있습니까? 왜 가서 너희는 회개하지 않느냐고 말할 수 있는 힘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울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나라 민족을 기억하소서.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 앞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아셨습니까? 어쨌든 우리는 정말 우리만이라도 또 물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된 믿음이 우리에게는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참된 믿음의 백성들을 인을 쳐주신다는 것. 골로새서 2장 14절을 읽어주십시오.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예, 우리 율법이 우리를 송사합니다. 성도는 내 죄값은 예수 그리스도가 갚으시고 십자가에서 다 지시고 대신 벌 받으셨다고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누가 나를 판단할 수 있을 것이며 누가 나를 정죄할 것이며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자, 어떻든 말씀의 결론을 다 쭉 제가 이렇게 하며 정리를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보면, 자, 마태복음 5장 4절을 읽어주십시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자, 오늘 최고의 축복은 뭐냐? 애통하는 거예요. 내 죄를 바라보면서 애통하고, 나라 민족의 죄를 바라보고 애통하고, 우리 성소에서 우리 교회에서부터 죄가 시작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역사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는 지금 세상을 변화시킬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세상의 죄를 애통해하고 우는 그 믿음을 기이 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인치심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 15절 16절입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아멘.
아멘. 그렇게 잘 나가던 사람들이 바위 틈에 숨어서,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서 우리를 가리라 그랬어요. 어린 양의 진노에서. 어쨌든 우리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오늘 다른 건 다 잊어먹어도 뭘 잊지 말아야 되는가? 회개 은혜를 잊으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울면서 회개하고 기도하고, 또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 삶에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아가지 못한, 내가 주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을 가슴 아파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가 교회에서부터 시작돼야 된다. 알았습니까? 이런 놀라운 은혜 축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 바라고, 그래서 우리는 바로 믿으면 하나님께서 구하지 아니한 것도 주신 하나님, 내가 나라 민족을, 그러니까 내일부터 특새 두 주간째가 시작되는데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시고 하나님 은혜가 크게 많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모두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시기 바라고 성령의 은혜가 크게 임하는 축복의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가 나로부터 회개가 시작되기 원합니다. 나로부터 회개하며 나라 민족을 위해서 정말 울 수 있는, 내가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우리 같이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